안녕하세요 여러분. 파이썬 백일 런 십오 강 기초 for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반복문 중에서 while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for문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예요. 알고리즘 문제풀이를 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기초를 탄탄하게 잡고 넘어가야 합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볼게요. 정수를 입력받아서 계속 출력하기. n개의 정수가 순서대로 입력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다시 차례대로 출력해보는 문제예요. 처음에 정수 n이 입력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 n개를 공백을 두고 입력을 하는 방식입니다. 우선 n을 입력을 받아야 되겠죠? n은 숫자니까 int input 이렇게 n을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개의 숫자가 공백을 두고 입력이 되기 때문에 입력을 받아서 split으로 잘라서 리스트에 넣어주겠습니다. 그래서 li라고 리스트를 하나 만들고 input 입력을 받아서 입력받은 값을 점 split 공백으로 잘라줍니다. 그러면 리스트에 내가 넣은 숫자들이 하나씩 차례대로 들어가 있을 텐데요. 이거를 for문으로 바로 출력을 해줄게요. for i in li 리스트에 있는 걸 for문으로 차례대로 출력을 print i를 해주면 실행해 볼게요. N에 제가 오를 넣어 볼게요. 문제랑 똑같이 일, 이, 삼, 사, 오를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차례대로 출력이 됩니다. 첫 번째 문제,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이번에는 정수 한 개를 입력받아서 그 수까지 출력을 하는 거예요. 제가 숫자를 하나 넣으면 영에서부터 그 숫자가 될 때까지 반복을 하는 거죠. 요거는 일단 요만큼을 지우고 숫자를 하나 입력을 받는 거는 그대로 둘게요. 그럼 이번에는 영에서부터 이 숫자가 될 때까지 반복을 해야 됩니다. 요런 거는 for문에서 for i in len len을 써서 숫자를 조정해주면 되는데 영부터 n까지 나오게 하려고 하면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오를 넣으면 영, 일, 이, 삼, 사까지 출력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사를 넣었을 때 사까지 모두 나오려고 하면 내가 넣은 숫자보다 플러스 일의 값을 여기에다가 넣어줘야 된답니다. 그 다음 print i를 해주면 실행을 했을 때 여기도 문제랑 똑같이 제가 사를 넣어 볼게요. 사를 넣으면 영, 일, 이, 삼, 사가 이렇게 나옵니다. 기초 for문의 문법만 알고 len을 사용하는 방법만 알면 해결하기 쉬운 문제들이에요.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다음 문제는 정수 한 개를 입력받아서 카운트다운 출력하기. 이번에는 숫자가 하나가 입력이 되는데 내가 넣은 숫자부터 일이 될 때까지 쭉 내려서 출력을 하는 겁니다. 방금 출력했던 거를 약간 수정을 하면 되는데요. 자, n을 입력받는 건 그대로. 그런데 for문의 len 값을 조정을 할 때 시작하는 값을 n으로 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끝나는 값을 여기서 일이 되게 끝나게 하고 싶으면 내려갈 때는 영, 한 칸 일을 더 뺀 숫자로 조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칸에는 마이너스 일씩 내려주세요 라고 적어주게 되면 실행을 했을 때 문제에서처럼 오를 넣어 보겠습니다. 오를 넣으면 오, 사, 삼, 이, 일까지 나오게 되는 거죠. 만약에 여기 len에 숫자를 적는 부분이 헷갈리는 분들이 계시면 이거는 복쌤이 영상을 만들어둔 파이썬 기초 이십 강 강의를 들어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for문 부분에 아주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강의를 모두 듣고 이 예제 강의를 들으러 오시면 훨씬 더 이해가 쉽게 되실 거예요. 그럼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는 문자, 이번엔 숫자가 아니에요. 문자를 하나 입력받아서 알파벳을 출력합니다. 예를 들어서 영문자 하나가 입력했을 때 그 문자까지의 알파벳을 순서대로 출력해보자. F가 입력이 되면 A부터 F까지 다 출력이 하는 거죠. 이때 영문자는 소문자 기준으로 한 개만 입력이 된다고 하네요. 요거를 문제를 풀려고 하면 우리 앞에 앞에 강의에서 했었던 것 중에 아스키 코드를 다룬 강의가 있어요. 그 부분에 있는 아스키 코드를 문자로 바꾸고 문자를 아스키 코드로 바꾸는 과정을 잘 이해를 하셨다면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문자를 하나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int로 감싸주는 게 아니라 input을 그대로 씁니다. 안쪽에는 문자 하나 입력이라고 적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얘를 아스키 코드 값으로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기억나시나요? 오알디로 감싸줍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받은 하나의 문자 값을 아스키 코드 번호로 바꿔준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for문을 돌립니다. for i in len.
A에 해당하는 아스키 코드 값부터 시작을 해서 내가 넣은 문자까지 나오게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소문자 A의 아스키 코드 값이 기억이 안 나면 얘를 오알디로 감싸주면 됩니다. 요렇게. 그러면 자동으로 숫자로 바뀌어서 인식을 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내가 넣은 n 값보다 플러스 일을 해야 그 값까지 나오겠죠? 그래서 n 플러스 일 해주면 프린트는 우리 여태까지는 i를 그냥 프린트를 했어요. 근데 여기서 i를 그냥 프린트를 해버리면 숫자가 나와버립니다. 아스키 코드에 숫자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문자의 형태로 바꿔주세요 라고 씨에이치알을 감싸서 출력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밑으로 이렇게 쭉 출력되는 게 아니라 옆으로 공백을 두고 옆으로 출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더하기 공백을 하나 만들어주고요. 줄바꿈을 없애야 되기 때문에 끝에 end는 땡땡 요렇게 해서 실행을 해줄게요. 문제에서처럼 F를 넣어줄게요. 그러면 A, B, C, D, E, F까지 출력 예시와 똑같이 제대로 출력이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for문에 관한 간단한 문제를 네 가지를 풀어보았는데요. 기초 문제이기 때문에 코드가 다 짤막짤막하게 어렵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이 for문이 여러 개가 동시에 사용이 되고 if문이랑 다른 제어문들과 중첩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 점점 점점 난이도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꼭 이 기초 부분을 백 퍼센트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